타씨햄 채널에 나오는 거야?
그렇지. <laughs>
<laughs> 이 휘핑크림 우리 저 타씨햄 형님한테 주려고 내가 특별히 휘핑크림이랑 연유 이거 두 개 산 거예요.
연유.
예? 이거를 이제 섞는 거야.
어디다가? 커피에다가?
커피에다가. 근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먼저 휘핑을 쳐야 돼. 기다려봐요. 바가지를 갖고 와야 돼.
기대가 된다. 기대가 돼.
기대 안 해도 돼. 아니 이게 저거 뭐지 그게 없어가지고.
아, 여기 엄청 좋네.
없는 게 없어요.
그러게.
없는 게 없어요.
아, 여기 진짜 예술이다, 예술.
예, 예, 주방도 있지.
홈시어터도 있지.
홈시어터도 있지. 다 있지.
아, 또 요런 깜찍한 공간은 어떻게 또 만들어 놓을 생각을 한 거야.
아, 저 원래 이런 거 아기자기한 거 좋아해요.
그러게.
네, 아기자기한 거.
야, 씨.
연유 이게 또 달짝지근하거든. 일하기 전에 이렇게 달짝지근한 걸 먹어줘야 돼요.
그렇지, 당을 채워야지 또 우리가.
그런 타씨햄 형님 또 일 시키려고 또 이렇게 당근 먹이는 거야. 기분 좋아지라고.
아니 그냥 이 쏟아지는 것만 해도 기분이 좋다.
아, 그죠? 아, 이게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아, 이 무게를 또 재는구나.
예, 210g.
오, 대단해.
여기서 이제 휘핑을 쳐야 돼. 저 코어에 비친 내 얼굴이 옥동자 얼굴일 거야, 니들은. 이러면서 얘기했잖아요. 근데 옥동자가 진짜 나와가지고.
이게 손으로 하면은 완전히 노가다네.
아, 노가다죠. 그렇게 안 하지. 그래서 딱 요런 느낌이 딱 나오면은 된 거야. 됐어. 형님 이거 또 먹고 나면 더 달라 그럴 텐데 이거.
아, 그럴 것 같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야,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때깔이가 벌써 이게. 와, 씨.
전문가의 손길 느껴지죠?
와, 진짜 숙련된.
아, 전문가의 손길 느껴져야지 이렇게.
오.
자, 한번 드셔보세요.
비주얼부터가 그냥.
그럼.
너 거는?
아니, 그냥 한 번에 잡숴요.
야, 알았어.
나는 이따 커피 마실 거예요.
와.
<laughs> 뭐 이런 맛이 있어, 그지?
야, 씨. 야, 이걸 집에서, 야, 이 저 기계가 있어야 되네, 일단.
어?
이게 있어야 되네, 이게.
아니야, 뭐 그런 것까지는 없어도 돼.
그러면 이걸 내가 혼자 집에서 해 먹으려면 그렇게 안 되지.
안 돼, 안 돼, 그렇게. 혼자서는 안 돼. <laughs> 형은 그냥 여기 오면 돼.
아, <laughs> 그래야 되겠네.
어.
야, 나 자주 와도 되는 거야?
<laughs> 아, 그럼요.
음. 아, 진짜 개맛있다.
맛있죠? 개맛있지.
아, 이 씁쓸한 맛이, 아, 이게 괜찮네.
그치, 쓸쓸한 게 섞여야 맛있는 거야.
음.
오로지 단 것만 밀면 맛이 없어.
그렇지.
계속 똑같은 맛만 주면 매력이 없는데 달고 쓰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줘야 맛있어.
음. 이렇게 밀고 밀당을 잘해야 되네. 어, 그죠.
밀당 잘해야 돼, 뭐든지.
어.
남녀 관계에도 밀당을 잘해야 돼.
그렇지. 이게 잘해주기만 하면 재미가 없거든.
어.
음.
그 컴퓨터도 있잖아요.
음.
세팅한 대로 다 먹으면은 재미가 없어.
아, 재미없지.
세팅했는데 계속 안 먹잖아.
어.
오버클럭 똑같은 거야. 계속 줬는데 계속 먹을 것 같은데 계속 안 줘.
그렇지.
그래야 오기가 나고 재밌는 거거든.
그랬을 때 성공했을 때 이제 보람도 있고, 어, 그렇지.
그럼 그럼 짜릿한 거지.
희열도 있고.
그럼. 됐다.
어.
진짜 양 조절 잘하죠. 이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거야, 연예인 치고.
어. 아, 일반인 치고도 잘하는 거야.
잘한다.
야, 이거 옥동자 딱 보이네, 여기.
<laughs>